무더위에 지쳐가던 어느 여름밤,
나도 춥다.
이토록 오싹한 롯데 하이마트 에어컨 대전. 그것의 이름을 실토하게 만드는 것이 구마사의 최종.
시원해.
이토록 오싹한 롯데 하이마트 에어컨 대전.
이 집이 제일 시원해.
이토록 오싹한 롯데 하이마트 에어컨 대전. 자, 찾는다. 숨었지? 간다. 여기? 여기? 어? 여기?
시원하다.
이토록 오싹한 롯데 하이마트 에어컨 대전.
오케이, 컷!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고생했어. 어, 이쪽으로 와봐. 우리 기념사진이라도 같이 찍자. 자, 하나, 둘, 셋. 그래, 고생했어.
하이마트로 가요.